건우야, 운동 가자. 그럼 빨리 나와, 운동 가자.
아, 나, 나갈게요.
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오늘 아침 운동 하려고 합니다. 방금 봤던 저 친구는 우리 이십칠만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는 인도네시아 일 등 유튜버입니다. 저 친구가 요즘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서 제가 저희 숙소로 데려왔습니다. 자기가 계약을 해놓고 십 일 정도 방이 없다길래 제가 그러면 형이 있는 게스트하우스로 와라, 방 남는 거 있으니까 해서 제가 저희 숙소로 데려왔습니다. 그럼 아침 운동, 아 정신교육 빡시게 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의 카메라에 찍혀보니까 너무 어색한데요?
어휴, 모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어, 아, 전 구찌커플의 김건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십칠만이니까 사실 굉장히 높은 거지.
구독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셔서 여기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인도네시아에 사는 건가?
예, 지금 인도네시아 살고 있고 이번에 발리에도 일 년짜리 집 계약해가지고 조만간 구찌 데리고 같이 살 예정입니다.
구찌가 누구죠?
골든 리트리버 딸이 있어요.
그럼 인도네시아는 오래 살았어?
어, 제가 이천십팔 년도 말에 그때 당시에 이제 발리 한 달 살기, 인도네시아 한 달 살기, 태국 한 달 살기 굉장히 유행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회사 이직하기 전에 회사 그만두고 한 달 살기 하러 왔다가 이제 그분을 만나가지고 <laughs> 제가 조금 금사빠가 있거든요. 한 달 살기 온 지 한 사 일 만에 그분 만나서 제가 어, 결혼하자고 그랬어요. <laughs> 그때, 그때 당시에 사 일 만에 만나죠.
아, 그래?
어, 결혼해 주세요 해가지고 그대로 사 년을 눌러 살았던 거죠, 지금까지.
그럼 그전에는 뭐 학생이었고 직장인?
대학교 졸업하고 알오티씨 장교로 갔다 오고, 예, 그리고 공인중개사 따고 회사 취직해서 일 년 정도 다니다가 왔던 거죠. 거의 여기 오기 전에는 항상 바쁘게 살아왔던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조금 요즘에 드는 생각이 유튜브 하면서 조금 발리라는 도시가 굉장히, 굉장히 산타이 하잖아요. 제가 너무 여기에 적응이 된 것 같아서 앞으로는 다시 조금 열심히 살아보려고요.
아침 일곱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건우 정신교육 좀 시켜주려고 아침에 한번 뛰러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원래 다른 데들은 걷는 데가 잘 없는데 여기는 또 걷는 데도 괜찮고 우리 숙소에서 비치워크까지 걸을 수도 있고, 그리고 거기가 또 뛰는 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즘 어떻게 생활해?
아무것도 안 해요. 유튜버가 영상을 안 찍으니까 할 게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형님이 연락 주셨을 때 너무 고마웠어요. 진짜 아무것도 안 했거든요. 이게 막 기분이 안 좋고 뭐 멘탈은 틀리고 이런 게 아니라 할 게 없어요. 만날 사람이 없어서.
본업이 유튜버인데 이제 유튜버를 한동안 쉬기로 해서 진짜로 할 게 없었네.
운동을 제가 하고 싶었는데 아, 집을 구해야 그 근방에 이제 헬스장을 다니고 이제 계약하는 날짜만 기다리고 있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관리 좀, 형님 따라다니기만 해도 살 쭉쭉 빠질 것 같아요.
음. 어.
어제 한번 달려보니까 <laughs> 죽겠던데요. 다이어트 프로그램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꾸따 초입구입니다. 여기서 저기 비치워크라는 데까지 뛸 건데 거기까지 딱 일 킬로미터. 준비됐어?
아, 그럼요.
오케이. 뭐야?
아, 그래도 저희 어디 가서 그런 얘기 안 할게요 이제.
알오티씨 나왔다며? 오케이. 여기서 하체 운동하자. 점프할 거야, 점프. 열다섯 개씩 사 회 하자, 이렇게?
네.
남자는 하체. 오케이?
네.
사 회째?
마지막이죠. <laughs>
강아지랑 싸워서 이겨야 될 거 아니야? 셋, 넷, 다섯!
아, 쓰러질 것 같아요.
아, 어, 잘했어.
머리가 어지러워가지고.
일단 준비해서 카페 가서 커피 마시자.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까 운동하니까 어땠어?
너무 좋았죠. 내일도 가야 되는 거죠.
아니야, 내일은 잘 모르겠어. 나도 힘들어서.
어, 계단을 못 내려가겠어요.
하체 괜찮아?
후들거려가지고.
이제 환골탈태하는 걸로.
아, 그럼요. 이제 다시 돌아가야죠. 예전 모습으로.
이제 발리에는 어느 정도 살 예정이지?
일단은 일 년짜리 빌라를 계약을 해놔가지고 일단은 일 년은 확정인 거죠.
음. 아, 일 년? 어디야?
위치는 스미냑에서 멀진 않아요. 그 라파벨라라는 클럽에서 한 십 분 정도 차 타고 가면 되는 거리. 나쁘지 않죠.
어, 그럼 원래 자카르타에서 생활하다가 발리로 온 건가?
네, 맞아요. 저는 그냥 놀러 왔죠. 일 그만두고 놀러 왔다가 한 달 살기 한다고 이제 왔던 거였죠.
아, 그냥 놀러 왔다.
저는 처음에 자카르타가 그 태국의 방콕처럼 좀 놀거리 많고 이런 줄 알고 자카르타를 왔던 거였죠.
아무것도 없잖아.
아, 아무것도 없었죠. 예, 그래서 그때 이제 어떤 유학생분 만났는데 어플 한번 다운 받아보시라, dating 어플. 아, 그래서 바로 이렇게 전처를 만나게 됐죠.
아, 그런 스토리였어?
아니, 별 생각 없이 그냥 왔다가 생각 없이 그냥 놀러 살게 된 이야기죠.
아. 그러면 인니어는 어떻게 배웠지?
인니어는 당연히 그분께 배운 거죠. 전.
공부 이런 건 안 하고?
네, 공부는 안 하고요.
그러면 되게 잘하는 케이스네.
아, 그쵸. 아, 근데 현지인분하고 같이 있는데 이게 안 늘 수는 없고, 근데 어느 정도 공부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봐요, 저는 지금. 그래서 앞으로 이제 여기 현지 친구들 많이 사귀면서 언어 공부도 하고, 그리고 영어도 이제 공부를 해보려고요. <laughs> 제가 영어를 못해서 인니어를 빨리 배운 케이스예요.
요 발리가 내가 보기엔 인니어 배우기도 좋고 영어 배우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
네. 아, 그럼요. 그럼요.
한국 사람만 안 만나면 돼.
아, 근데 여기 발리에 있으면서 가장 그리운 건 결국 한국 사람이더라고요. 한국어 쓸 일이 없잖아요.
맞아. 나도 유튜브 시작하게 된 계기가 외로워서 심심해서 그래서 한국 말을 하려고. 근데 어느 순간 댓글이 하나씩 달리고 뭐 이러다가 나시고랭이 터졌어. 내 앞에 있는 사람보다는 구독자가 많이 적지만 그래도 열심히 여기까지 왔다.
아, 사실 제 유튜브 같은 경우는 찌아빨로 뭐 성장을 했죠. 사실 제 힘이 아니었어요. 그걸 저도 아니까 이제 도와주려고 하는 거고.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은 나는 너의 기획력은 내가 좋아했어.
아, 감사합니다.
다 너가 한 거 아니야. 난 했다고 맞아.
그렇겠죠? <laughs> 아, 그렇겠죠.
어, 왜냐면은 플레이어는 플레이만 하지 기획까지는 생각 안 한다고.
근데, 근데 제가 기획을 하게 된 이유는 사실 시청자가 한국 분이시잖아요.
어.
그러기 때문에 제가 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 그런 거예요. <laughs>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생활이 너무 만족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왜 하필 발리에 있는 거야? 지금 한국에 갈 수도 있고 자카르타에 갈 수도 있고 뭐 할 수 있잖아.
어, 근데 저는 발리랑 너무 잘 맞아가지고 발리에서 평생 살 계획이에요. 죽을 때까지.
아, 그래?
아, 정말로. 그 정도예요, 저는. 일단 뭐 물가도 저렴하고 바다 가고 싶을 때 바다도 가고, 그렇다고 이제 술집 뭐 이런 펍, 클럽 다 있을 거 다 있고, 또 저렴하게 생활하면 한없이 저렴하게 생활할 수 있는 곳, 거기가 발리.
어. 어, 맞아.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발리를 꿈꾸시지만 발리에서 살기가 힘든 이유는 단 한 가지예요. 돈을 벌기가 힘들다. 사업밖에 답이 없다.
근데 너처럼 유튜브를 하면은 가능하지.
그러니까요. 그 금전적인 부분이 해결이 되니까 어, 저는 여기 살죠.
나
<laughs>
그럼 지금 비자는 어떻게 됐지?
아, 저 비자는 그 영주권이라고, 이게 교민분들도 거의 가지고 계신 분이 많이 없는 조금 귀한 비자거든요. 사실 받은 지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굉장히 복잡해요. 이게 문제가 사실 재산도 있고 수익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아까 발리에 계속 살고 싶다고 했잖아요. 결국에는 현지인의 도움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데 제가 믿을, 믿을 수 있는 현지인 누가 있겠어요? 결국에는 찌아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 결국에 저희는 돕고 도와야 되는 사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만약에 비즈니스를 해도 법인을 차리더라도 현지인 명의가 들어가야 되고, 아, 저는 다른 사람은 못 믿어요. 근데 아, 찌아는 믿죠. 이렇게 헤어졌지만. 아, 형님 왜 눈물 촉촉해지시고?
아니, 아니 내가 내가 아니라 넌데?
<laughs> 아, 저도 저도 살짝, 아, 형 보니까 저도 조금.
아, 그러면 지금도 굉장히 잘 지내고 있네.
아, 그럼요. 아, 찌아 진짜 착하니까 이게 조금 구독자분들도 너무 안 좋게 바라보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식었으니까 이제 저희가 문제가 되, 됐던 거였죠.
그러면 이제 그 채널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많은 분들 또 오해하시던데 채널은 소유권은 제가 가지고 있어요. 왜냐면 제 구글 아이디로 채널을 만들었기 때문에 소유권도 제가 가지고 있고, 저는 언제든지 수익을 그냥 제 계좌로 돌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을 뿐이죠. 제 계좌로 돌리면은 사실 인도네시아에서는 세금 안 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실 거예요. 한국도 한 최근 삼, 사 년 내에 이제 그게 문제가 됐지 인도네시아는 전혀 상관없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법인을 세우고 세금을 내고 하는 거는 제가 책 잡히지 않으려고. 여기서 저는 평생 살아야 되는데 이민국에서 갑자기 이렇게 잡아가고 너 왜 세금 안 냈어? 이럴, 이러면 문제가 생기잖아요. 저는 꼭 문제 없이 여기서 오랫동안 살고 싶어서 법인세 내고 이제 개인소득세 빼가지고 이제 월급으로 받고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채널은 건우가 운영하는 거야?
제 채널은 어떻게 운용할지는 계획이 없어요. 근데 채널명을 일단은 김건우로 바꾸고, 아니 뭔가 이혼하고 나니까 제 자존감을 좀 찾고 싶고 뭔가 자신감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다시.
김건우?
아, 뭐 어때요? 좀 멋있잖아요. 딱 이름 석자.
너한테 연락하게 된 계기가 그 마지막 영상을 보고 그랬거든.
아, 아, 이혼, 이혼한 건 하나도 안 서러운데 장모님하고 고모님이 저러니까 너무 서럽네요.
아, 조금 나도 울컥했어. 근데 너는 어땠어?
네. 아, 근데 그 울컥이 사실 많은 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어, 건우 뭐 이거 이혼하고 좀 멘탈 나간 것 같고 좀 불쌍하고 막 안타까워 하시는데, 제 눈물의 의미는 그냥 그 상황에서 <laughs> 그냥 그 상황이 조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나, 그냥 그뿐이에요. 이게 너무 확대 해석을 하셔가지고 저를 측은하게 봐주시는데, 그거 있잖아요. 나는 할 만큼 했는데 어떻게 돌아오는 대우는 이것뿐인가. 자카르타에서 유튜브 장사가 잘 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좀 좋게 끝마침 하고 싶었는데 <laughs> 영상도 망했고 장모님과의 관계도 틀어졌고 돈도 뭐 문제고 이, 이런 여러 가지 스트레스가 이제 이렇게 나온 거죠.
결, 결론적으로 장모님하고의 그것 때문에 그렇지 띠아와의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네.
아, 전혀 아니죠. 왜냐면 저희는 이제 다 얘기를 끝마쳤고, 아 정말 아, 사이 좋아요 저희. 그 할리우드 스타일.
음,
한국 분들은 오히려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발리에 오래 있다 보니까 조금 오픈 마인드가 됐고, 그 성적으로 오픈이 아니라 항상 열려있는 사고로 이제 생활을 하려고 하거든요.
상부상조 하려고 하고.
예, 상부상조죠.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그날 눈물의 의미는 내가 장모님한테 인풋을 이렇게 많이 하고 도움을 드렸는데 나오는 거는 조금 약간 내가 생각한 거만큼 생각한 거만큼 안 나와도 돼. 근데 너무 다르게 나오니까 그것 때문에 눈물이 난 거야?
예. 아, 그쵸. 근데 그것 또한 결국 한국인의 사고방식이에요. 결국 계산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게 인도네시아 분들 생각하면은 내가 만 원 줬다고 해서 이 사람이 나한테 백 원이라도 꺼줄 거라 이런 생각을 하면은 안 되는 것 같아요. 만 원 준 건 준 거고, 또 받을 거는 뭐 그분이 이제 부담이 안 가는 선에서 이제 저한테 다시 도움을 돌려줄 거고, 내가 이만큼 해줬으니까 이만큼 돌려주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으니까 저도 이제 스트레스를 받았던 거지, 사실 그런 마음가짐으로 도와드리면 안 됐던 것 같아요.
말이라도 고맙다고 하는, 그러면은 너가 눈물을 안 흘렸어.
<laughs> 그쵸. 아, 그럼요. 말 한마디에 천냥미도 갔는데
내가 보기엔. 너가 뭐 솔직히 적은 돈 아니잖아.
한국 돈 팔백만 원 구십 주다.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큰 돈을 썼는데 고맙다고 말이 안 나와서 억울한 거지, 그 찌어와의 관계 때문에 눈물 난 건 아니다.
<laughs> 근데 돈 때문은 아니지만, 아, 서러워서요. 아, 서러워서 그랬어요. 그냥 그 상황 자체가 제 뭐 전체적인 그런 제 스토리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상황이, 아니, 마지막에 감사합니다 하고 나가려는데 잠깐 기다려, 돈 좀 세고. 거기서 이제 제가 이제 그것 때문이에요. 뭐 다른 것까진 괜찮은데 저 이제 가볼게요. 잠깐 기다려, 돈 좀 셀게. 아니, 장모님이 아니라 전 장모님 좋아해요.
그 옆에 계신 눈, 어.
에, 그 고모님 아, 장모님은 그래도 대화 재밌게 이제 사람 재밌으신 분이에요. 아, 대화 재밌게 잘 통하고 가끔씩은 한국인 마인드로 생각하면 답답할 수는 있어도 아, 좋은 사람이에요. 제가 오래 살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잘 몰랐던 거죠.
이제 알아가는 중이고 평생 살 거니까 뭐 계속 알아가야지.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쉬고 있는데 뭐, 뭐 하고 있어?
예. 아, 죽겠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서 죽겠어요. 아무것도 안 하니까 또 힘들더라고요. 최소한 한 달은 쉬려고 했는데 그래도 한 달까지는 못 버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뭔가 쉰다는 게. 그래서 저도 아마 일월은 넘기지 않고 다시 찾아갈 계획이에요.
그러면 또 채널명 김건우로 더 좋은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Не мешай, не мешай.